안녕하세요. 목요크블의 이도환 기자입니다. 자, 이번 주 목요크블에서는 KBL의 어떤 핫한 이슈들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어제죠. 1월 1일에 있었던 뉴스인데 LG의 이 아셈 마레이가 또 부상을 당했습니다. 1월 1일 SK와의 어떤 새해 첫 경기에서 아셈 마레이가 경기 시작 1분 2초 만에 다리를 절뚝이면서 코트를 떠났는데요. 저도 이날 경기 현장에 있었는데 정말 갑자기 마레이가 통증을 호소하면서 코트를 떠나서 뭐 LG 벤치는 물론이고 그날 경기장에 있었던 많은 LG 팬분들이 좀 깜짝 놀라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마레이는 바로 병원으로 가서 검진을 받았고요. 이제 오늘이죠. 2일에 이제 진단 결과가 나왔는데 오른쪽 종아리 근막이 손상됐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3주 정도 회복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는데 KBL 공식병원에서는 한 4주 진단 정도가 나온다고 하고요. 그래서 올스타 휴식기 1월 17일부터 1월 21일까지 이 휴식기를 감안해서 최소한 8경기 정도는 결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LG가 이날 경기 전까지 8연승을 달리고 있었고 최근 리그에서 가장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마레이의 이 갑작스러운 부상과 이탈은 LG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레이는 시즌 초반이죠. 11월 4일부터 12월 4일까지 이미 한 달 정도 팔꿈치 부상으로 결장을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숀롱과 몸싸움을 하던 도중에 팔꿈치가 꺾이면서 팔꿈치 인대가 손상되는 부상이 있었는데 이 기간 동안에 LG가 이제 좀 타격이 컸죠. 마레이가 빠져있는 동안에 연패가 계속되면서 8연패까지 당했었고 이후에 다시 8연승을 달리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사실 마레이는 평소에 조상현 감독도 뭐 공격, 수비 모두 팀의 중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고 마레이가 있기 때문에 이 LG의 어마어마한 이 수비가 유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레이 이탈의 어떤 여파는 지난번 뭐 8연패 를 생각해 봐도 굉장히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관건은 LG가 이 마레이가 빠질 기간 동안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일 것 같습니다. 뭐 8경기지만 이제 시즌 중반이고 LG 입장에서는 6강권 안에 계속 들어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버티기 모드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누군가 마레이의 공백을 좀 대신 조금이라도 메워줘야 되거든요. 팔꿈치 부상으로 한 달 정도 빠졌을 때는 이 마레이를 대체할 새로운 어떤 외국 선수 자원 혹은 일시교체 자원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구하지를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좀 이제 새로운 외국 선수를 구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뭐 LG 쪽에서도 뭐 이미 기사가 나왔지만은 새로운 외국 선수를 알아보기 위한 어떤 접촉, 그러니까 일시 교체인 거죠. 마레이가 빠져 있는 동안 마레이를 완전히 교체하는 선택은 LG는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일시 교체 외국 선수를 알아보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LG가 어떤 외국 선수를 데려올지, 그리고 그 기간에 LG가 어떻게 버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당분간은 이 데릴 몬로가 주전으로 나서면서 박정현이 또 어떤 백업으로서 또 많이 더 뛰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데 가뜩이나 LG는 지금 칼타마요도 이 사타구니 부상으로 빠져있죠. 예, 그래서 이번 주는 못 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다음 주에 복귀를 한다고 하는데 타마요도 당분간 컨디션이 정상은 아니기 때문에 LG 입장에서는 이 인사이드에 굉장한 비상이 걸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는 이 정관장의 부진입니다. 정관장의 최근 경기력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 현재 6연패 포함 최근 9경기에서 1승 8패, 최근 13경기에서 2승 11패입니다. 11월 29일, 그러니까 FIBA 휴식기 직후죠. 직후에 잠깐 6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1월 2일, 한 달이 조금 넘게 지난 지금은 10위까지 순위가 내려갔습니다. 자, 정관장이 최근에 뭐 소노에게 지는 어떤 경기를 보거나 아니면 그 전에 다른 팀들에게 대패하는 경기를 봐도 이 팀의 경기력이 사실 좀 최근에 많이 심각한 상태인데요. 가장 큰 문제는 공격력입니다. 6연패 기간에 득점이 평균 65.8점입니다. 70점이 안 되고 압도적인 꼴찌입니다. 9위와 격차가 꽤 나고요. 팀 야투율이 38.2%예요. 예, 그러니까 팀 전체가 던진 야투율이 40%가 안 된다니까 이거는 뭐 심각한 수치죠. 턴오버도 굉장히 많습니다. 턴오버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일단은 앞선 쪽에서는 이 변준형의 컨디션 난조와 이탈이 좀 타격이 큽니다. 변준형이 11월 중순에 상무에서 전역했고 FIBA 브레이크 이후에 정관장 소속으로 다시 경기를 뛰기 시작했는데 이후에 뭐 복귀전은 잘했는데 이후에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부진을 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목뼈 미세골절 부상을 당하면서 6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올스타전도 뭐 출전이 불가능하고 1월 말까지 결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훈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최성원의 경기력이 좋지 않고 배병준도 페이스가 떨어져 있고, 이런 상황에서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변준형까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정관장의 앞선 경기력이 정말 많이 안 좋습니다. 여기에 외국 선수, 1옵션 외국 선수 캐디라는 경기력이 많이 심각하죠. 그러니까 라렌이 사실은 뭐 개인 득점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야 영입할 때부터 알고 있었던 부분입니다만, 올 시즌에 라렌은 그러니까 몸싸움이 약해서 어떤 상대 외국 선수를 힘으로 밀어내는 부분도 약하고, 그렇다고 1대1이 되는 것도 아니고 2대2에서는 그냥 밖으로 빠져서 던지는 점퍼에만 의존을 하고, 그리고 수비할 때 어떤 손이나 발의 어떤 움직임이 굉장히 적습니다. 사실 솔직히 저는 게으르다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의욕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정관장이 이번 주에 선수단 전체와 개별 면담을 김상식 감독이 했다고 해요. 또 이제 허리 부상에서 좀 급하게 돌아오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노전을 보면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아서 과연 정관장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연 정관장이 시즌 중반에 찾아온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목요크블의 이동환 기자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